우리가 지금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전자명함 포딩은 오늘 끝나면 어떤 형태로든 4월 1일 이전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12일째 남았는데 4월 1일 날 거짓말처럼 깜짝 놀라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지금 틀린 곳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적을 해 주셔야지 빨리빨리 고칠 수 있으니까 300명 방하고 33명 경영자 방에서 여러분들이 고쳐야 될 것 좀 빨리빨리 지적해 줬으면 좋겠어요. 타인은 놀랄 만큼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. 우리는 우리 남의 눈을 정말 의식하고 삽니다. 근데 실제로 나만 잘 살면 됩니다. 나만. 그럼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? 이 스마트폰 시대는 이 하나로 두 명하고 소통한 것이 아니라 100명, 200명, 300명하고도 소통할 수 있어요. 우리 솔루션은 지금 필리핀에서 오늘 또 상을 당해가지고 몇 일 전에. 근데 상 두레가 우리나라하고 틀린, 우리나라는 거의 몇 일 상을 치르죠? 예. 그게 대통령이라 했는데 막 5일 상도 치르고 그러지만 일반적으로 3일 상을 치릅니다. 필리핀은 몇 일 상을 치르냐면 돈이 없으면 한 달간도 보듬고 잡니다. 예? 이게 그때그때 다릅니다. 이게 경자 엄니처럼 이런 딱 안정적인 분은 딱 3일 이내에 딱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불쌍하게 생긴 애들은 3개월간도 엄마를 사랑하니까 보듬고, 근데 아무리 부모를 사랑해서 3개월간 어떻게 있겠어요? 근데 있어요. 뭐가 없어서? 돈이 없어서. 덕이 없으면 돈. 이게 우리는 잘 살았기 때문에 경자 엄니 만난 이후로는 돈 또 300만 원 또 빌려줘가지고 또 상 치를 수도 있겠지만 그 상을 3일에서 한 달 이렇게 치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난리가 났어요. 금리 더 얹어줘도 달러 채권 발행이 막혀 국내 은행들 발 동동 굴린다. 그리고 달러당 1285원 10년 만에 최고치를 갱신해버렸다. 그러면 지금 이거 달러가 지금 올라간다는 뜻이에요. 지금 내려간다는 뜻이에요.
1200원, 1300원, 1400원 이렇게 간다는 말은 돈의 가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. 1달러를 사올 때 1달러를 사올 때 1100원에 사오던 것을 1285원 주고 사야 된다 그 말이에요. 내일 모레 또 애국간 거래 하려면 달러를 가져오려면 예를 들어 1300원, 1400원, 1500원 이렇게 가면 곡소리가 납니다. 그렇게 되면 원자재 가격이 수출업체에 수출하면 좋겠죠. 기존에 만들어 놓은 양만큼은. 왜? 1달러에 수출하는 걸 1달러에 1200원 받은 것에 수출하게 되면 1800원으로 되면 수출 기업은 좋죠? 아니에요. 수출 기업도 우리나라 원자재를 다 사와야 되기 때문에 원자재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주식이 급락하고 있는 거예요. 어제 이렇게 난리 나 곡소리 막 실은 1100으로 이제 진짜 가볼 것 같은, 우리는 전 세계가 이렇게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근데 어제 선언을 했습니다. 빌 게이츠가 60일에서 80일 사이에 이걸 잡힐 것 같다. 그럼 빌 게이츠가 가만히 있어도 될 것을 그 이야기 왜 했을까요? 어떤 근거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? 근거가 있을 것 같아요? 아니, 없을 것 같아요? 네? 있을 것 같아. 세계 최고 부자가 심심하니까 그 노망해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몇 일 전에 의장도 때려쳤는데, 어? 이건 어떤 형태로든 길게 가지는 않아요. 막 이렇게 1년 가본 순간 세계는 대공황 때보다 더 무서운 사건이 지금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최근에 그 시가총액 100조가 날아가 버려서 둘이 합쳐서. 근데 여기 순매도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야들 외국인이 또 사들인 것도 있죠. 뭐예요? 담배. 어? 어렵다고 담배는 피해 안 피해요? 그러니까 야들의 투자 가치가 어려워도 꼭 하는 거. 담배, 셀트리온, 여기 건강에 관련된 이런 주식은 사들이고 있다고 말이에요. IT는 박살 지금 나고 있고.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나 그러면 우리는 인공지능식 나를 디지털화하고 이 AI 그를 준비해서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전 세계가 디지털화 됩니다. 그리고 이 대기업들이 마스크 공장을 사들이는 이유는 마스크가 이번에 끝난 것이 아닌 것 같다 그 말이에요. 왜 애플이나 화웨이나 이런 공장들을, 폭스콘이나 이런 공장들이 마스크 공장으로 일부 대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것은 이번 끝나고 난다 하더라도 더 큰 것이 계속 온다 그 말이야.
그래서 우리는 디지털화해서 어제 제가 이 마스크 때문에 원단 25년 한 친구하고 이제 미팅을 하는 과정에 또 러시아에서도 마스크 국산을 만들어 줄 수 있냐, KF94 이런 거 관계없이 자기가 자재들을 다 대줄 테니까 수공료 얼마에 해주라, 이런 오더가 지금 오고 있어요. 이게 우리가 30년 이 원단 한 애들도 광촉매 이걸 가지고 있다가 냉매, 발열 이런 물질을 가지고 있다가 이번 이 시리즈 되니까 이 마스크를 만들어 본 거야. 그래서 어제 제가 여기다 제품은 불티나게, 판매는 불티나게 해가지고 여기 볼에다가 해가지고 하니까 막 전화 오고 난리예요, 쉽게 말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의 SNS에 이런 것을 퍼날리고, 예를 들어서 35,000원짜리 2명만 소개하면 본전이고, 죽을 때까지, 죽는 그날까지 그 마스크 걱정 없이 사는 그런 문화를 여러분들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오늘 그 필리핀에서 그 기부 좀, 왜? 필리핀보다 우리가 1960년대, 70년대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10배 잘 살았습니다. 장충체육관도 필리핀에서 지어줬습니다. 근데 지금은 필리핀보다 우리가 많이 잘 삽니다. 근데 그 우리 회원 중에 그 마닐라의 회원 중에 썰들리아라는 그 고인 가족에서 상이 터졌어요. 상주는 이마누엘 75세인데 질병으로 사망하셨어요. 양정용 목사 팀에서 상이 발생한 거예요. 상 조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이 더 잘 살잖아요, 쉽게 말해서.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이분 그 아이디가 이건데 우리가 그 포인트를 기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 아이디 타이 153 아이디는 2325. 포인트로 해주면 돼요. 포인트로 전달하면 그쪽에서는 사용을 하니까. 그리고 IoT 8989는 8989에는 86172325 이 아이디로 그 1,000원에서 자기 원하는 만큼 그 메모하셔가지고 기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명단을 수거해가지고 이름까지 해가지고 이 필리핀에, 그럼 필리핀 사업하기 좋겠죠. 몇일 사이에 지금 300명이 넘었어요. 그쪽 그 한 팀에서. 그 이달 말까지 1000명, 그리고 이 다음 달에 두 배씩 늘어나면 10,000명, 2만 명 이렇게 갈 수 있게끔 그 이 상주 그리고 필리핀 팀에 여러분들이 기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아이디를 알려드리면 타이 153은 2325, 그리고 IoT 8989는 8617 2325로 해가지고 그 명단이 오늘까지 기부를 해주시면 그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이 상주에게 저희들이 전달을 하겠습니다. 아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